안녕하세요, 땡남티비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들을 위한 자세 및 슈팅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와 시선. 두 번째, 디딤발 역할과 디딤발 위치. 세 번째, 임팩트와 슈팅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와 시선. 내가 슈팅을 하고자 하는 목표를 정했으면 그 정확한 목표에 보내기 위해서 시선과 목표를 정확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목표를 정했으면 시선은 내가 슈팅을 하기 전, 슈팅을 한 후까지 시선은 볼에서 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디딤발의 역할과 디딤발의 위치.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디딤발을 볼 옆에 너무 가까이 두거나 디딤발이 너무 멀어져서 임팩트 부분에 신경을 못 쓰게 됩니다. 못 쓰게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디딤발은 볼에서 주먹 하나 두 개 정도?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위치에 두고, 그리고 디딤발의 역할이 중요한 게 슈팅을 하기 위해서는 디딤발의 체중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디딤발이 있어야지 슈팅을 할 때 정확히 흔들리지 않고 정확히 고정이 돼서 임팩트 부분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임팩트와 슈팅 자세. 임팩트 부분이 중요한데요. 대부분 초보자들, 초보자분들은 내가 슈팅을 하고 싶으니까 슈팅을 세게, 어, 세게 힘있게 막 하고 싶어서 처음부터 뒤로 물렀을 때부터 힘이 몸에 잔뜩 들어가가지고 이런 부분이 되게 많아요. 어, 이런 부분이 많아서 정작 슈팅을 할 때는 슈팅할 때 임팩트 부분에 힘을 딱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처음부터 힘을 주고 오게 되니까 마지막 순간에 맞는 부분에서 더 힘을 강하게 올릴 수 없는 거예요. 올릴 수 없는 거니까 일단 임팩트 부분을 할 때 정확한 발 위치도 중요하지만 몸에 힘을 다 빼고, 어, 몸에 다 힘을 빼고 달려가는 순간에 몸을 힘을 빼고 임팩트 순간에만 정확한 자세로 딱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팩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릴 건데요. 임팩트 지금도 제가 힘을 빼고 달려가는 순간에 힘을 빼고 이제 맞는 순간에만 임팩트 부분에 강하게 하라고 했는데, 이 임팩트 임팩트를 해야 되는 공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공의 위치도 중요한데 이 공의 위치의 위치와 발 모양이 정확히 맞아야지 슈팅이 정확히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목표, 목표 지점에 정확히 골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임팩트, 임팩트 디딤발, 아까 디딤발 얘기 드렸죠? 디딤발 부분은 정확히 두고 임팩트 부분은 자세를 내가 발등 인스텝 슈팅을 하게 되는데 인스텝 슈팅을 한다고 발등을 너무 펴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너무 수직으로 하게 되시면 잔디에 끌리게 돼요. 하실 때는 살짝 옆으로 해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해 주시고 사십오 도 슈팅했을 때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해 주시고 이 부분에서 정확히, 정확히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시고 슈팅을 할 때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 여기 끈에 보시면 안쪽에 끈 라인 있는데 끈 라인 여기 밑에서 밑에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뭐 자기가 뭐 하고 계신 뭐 축구를 하고 계시거나 슈팅을 뭐 여러 번 차신 분도 계시는데 자기한테 뭐 임팩트 부분이 제일 잘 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 뭐 정답이에요. 네, 그 부분에 맞춰서 정확히 슈팅 하시면 되고, 볼의 위치는 볼을 일, 이, 삼 번으로 나눴을 때 이 번 부분, 이 번 부분에서 이 번 부분과 삼 번 부분 사이 정도? 네. 사이 정도 중간 부분에서 살짝 밑에 이 부분을 맞춰주셔야지 정확히 뭐 요즘에 무회전 슈팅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할 때 이 부분을 맞춰야지 중요합니다. 이제 공을 밀어놓고 슈팅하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대부분 초보자들은 공을 밀어놓고 공 옆에 디딤발을 놓고 차라고 하니까 공은 굴러가고 있는데 디딤발을 옆에 놓게 되니까 공은 굴러가고 이렇게 해서 넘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나 넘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나 밀었는데 공을 해서 지나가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공은 굴러가고 있으니까 공은 굴러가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반발해서 한 발 정도는 더 앞에다가 디딤발을 놓으셔야지 정확히 임팩트하는 순간에는 정확히 볼 옆에 디딤발이 위치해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공을 밀어놓고 나서 한 발 정도 더 앞에 놓고 해야지 슈팅이 더 임팩트가 완벽하게 되겠죠?